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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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양입니다. 오래간만에 다빈치 리졸브 강좌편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다들 잘들 계셨나요? <laughs> 카메라나 다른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내용이 있어서 잠시 옆길로 샜었는데요. 다시 다빈치 리졸브 강좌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내용은 화이트 밸런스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화이트 밸런스란 뭘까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흰색을 흰색답게, 검은색을 검은색답게 원래 색깔 그대로를 잡아주는 걸 화이트 밸런스라고 해요. 화이트 밸런스는 맞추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첫 번째 방법으로는 기본적으로 카메라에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카메라에서는 auto white balance가 있고 그리고 custom white balance가 있어요. 상황 상황에 따라 카메라가 직접 화이트 밸런스를 잡아주는 어, auto white balance가 있고요. 사용자가 직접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찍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어, 세팅을 하는 custom white balance가 있는데요. 초보 유저분들은 그냥 카메라에 맡기고 찍으셔도 돼요. 그리고 조금 실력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그레이 카드라든지 컬러 체크를 이용을 해서 그리고 색온도를 정확하게 잡아서 영상을 찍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지금 현재 제가 찍고 있는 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는 오늘은 좀 파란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색온도를 조금 낮게 해서 찍고 있고요. 어, 어떤 게 정답이라는 건 없어요. 하지만 내가 얼마만큼 개입을 할 거냐 말 거냐에 따라서 auto white balance를 맞추고 custom white balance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프로그램 상에서 어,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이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레이 카드나 컬러 체크를 이용을 해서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화이트 밸런스 색온도를 맞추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유튜브 상에서 유튜브에 잠시 업로드하는 영상 가지고 컬러 체크나 그레이 카드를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 상에서도 auto white balance를 맞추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auto white balance를 맞추고 real white와 real black의 색상 포인트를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이 내용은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한 삼 분만 집중해서 이야기 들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좀 더 심화된 내용을 들어가면 컬러 checker, 그리고 색온도, 그리고 프로그램상에서 커스텀으로 화이트 밸런스 맞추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그거는 좀 더 실력을 쌓고, 지금은 다빈치 리졸브 자체에서 제공하는 auto white balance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오늘은 그거를 이용을 하는 방법과 real white와 real black을 잡는 방법, 요 세 가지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할 테니까요. 그러면 영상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화면 속으로 들어왔는데요. 이제 화이트 밸런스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화이트 밸런스 맞출 영상을 클릭을 하시고 컬러 탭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컬러 탭에 이동하시면 기본적인 노드 첫 번째 게 나와 있죠. 화이트 밸런스 맞추는 방법 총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찬찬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화면 영상 속에서 십팔 퍼센트 그레이 카드와 비슷한 그레이 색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지금 제 얼굴 뒤로는 이 가구가 좀 그레이 색깔하고 좀 비슷하죠. 그래서 어, 좌측 하단에 보면 스포이드 모양이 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라는 글자도 뜨죠. 요거를 클릭을 해서 여기에다가 그레이 색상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찍어주세요. 그러면 색깔이 바뀐 게 보이죠. 요렇게 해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이 있고요. 자, 노드를 다시 지웠다가 새로 옵션 S로 만들어서, 자, 두 번째 방법은 요 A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 A라는 버튼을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이렇게 해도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다빈치 리졸브 기계상에서, 소프트웨어상에서 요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이고요. 어, 어떤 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화이트 밸런스를 맞췄을 때 여러분들 눈에 가장 좀 보기 좋은 것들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컬러 휠에 Primary wheel이라는 요 탭으로 들어오시면 gain 옆에 요 십자가 모양이 하나 있죠. 그리고 리프트 옆에 십자가 모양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이 real white, real black인데요. 요 영상에서 하얀색 중에서 가장 밝은 게 요 종이인 것 같거든요. 그럼 요 gain 옆에 있는 요 십자가를 클릭을 하셔서 요 종이에다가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자, 리프트 옆에 요 십자가를 클릭을 하셔서 이 영상에서 가장 어두운 부분 여기겠죠. 여기를 클릭을 딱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밝은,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을 선택을 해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만의 팁을 알려드린다라고 하면 일단 먼저 가장 어두운 곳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가장 밝은 곳을 선택을 해 놓은 상태에서 어, A를 더블 클릭해서 auto white balance 이렇게 맞추는 거를 저는 조금 더 선호를 합니다. 하지만 각 영상들마다 어떤 게 정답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해보고 저렇게 한번 해보고 경험을 많이 쌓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화이트 밸런스 맞추는 방법 아주 쉬운, 쉽지만 어, 색 보정에서 가장 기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요 화이트 밸런스를 놓치고 넘어가지 않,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비 오는데 아, 찌짐 먹고 싶다. 그러면 <laughs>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고 여러분 바이.